다섯 번째로 파일업로드 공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일업로드 공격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다면 시도해 볼 수 있는 공격입니다. 게시판의 첨부 파일이나 프로필 등의 자기 사진을 올리는 페이지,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에서 사진이나 파일을 올리는 경우 등이 됩니다. 주로 웹쉘이라고 하는 악성 파일을 업로드하게 되는데, 웹쉘이라는 것은 command injection 공격에서 보신 것과 유사하게 웹을 통해 시스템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는 웹페이지입니다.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해커는 이때 이미지 파일 대신 웹쉘을 업로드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은 업로드된 파일이 이미지 파일인지 검사해야 하는데, 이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커가 웹쉘에 접근하게 되면 이때 웹쉘이 실행됩니다. 그 이후에는 웹쉘을 통해 해커가 원하는 대로 시스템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